네, 아이스크림이 다 만들어졌는데요. 어, 한번 직접 짜보도록 하겠습니다. 모양도 한번 바꿔가지고 세 종류로 다 해보고요. 그리고 한번 무게도 재서 얼만큼이 한 잔 용량이 되는지도 한번 같이 볼게요.
오, 모양이 아슬아슬해.
짠! 네, 이렇게 우유 듬뿍 아이스크림 이용해서 세 가지 모양으로 짜서 준비를 해봤는데요. 외관상으로도 당연히 다른데 드시면서 어떤 차이점이 혹시 느껴지시는지 어떠신지 한번 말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적어주시나요? <laughs> 그래서 별 모양, 꽃 모양, 이제 똥 모양 순으로 이렇게 있는 거고요. 한번 드셔보시죠. 먼저 별 모양 쪽 먼저 드셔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네. 그리고 아이스크림은 기기들이 음, 이게 성능이 좋은, 좋은 것이냐 아니냐를 이제 구분을 할 때 아이스크림의 결정들, 그 아이, 얼음 알맹이 같은 것들이 있는지 없는지 그런 것들을 보거든요. 그래서 드실 때 한번 씹어보세요.
아.
씹어보시고선 이제 코 쪽으로 이렇게 그 냄새로 한번 이렇게 뿜어보시면은 아이스크림 자체의 풍미도 더 잘 느껴지고요. 아이스크림 조직이 얼마나 좋게 만들어졌는지도 이제 구분이 좀 잘 되거든요. 음.
그게 관능을 하는 방법이에요?
네.
이렇게 먹고 코로 이렇게 한번 뿜어보는 그런.
네. 그래서 이게 그냥 드실 때는 사실 이 결정이 얼마나 좋게 잘 만들어지는지 구분하기가 쉽진 않거든요. 네. 제대로 아이스크림을 비교해서 보시려면은 드시고선 아이스크림 한번 씹어보시고 네, 코 쪽으로 한번 뿜어보시면은 아이스크림 풍미가 더 많이 느껴집니다. 그래서 뭐 질감의 차이나 맛적인 부분의 차이는 그냥 살짝 있는 것처럼 저는 느껴지거든요. 어떠신지 준비가 되시면 <laughs> 말씀해 보실까요?
확실히 여기 별 모양에서 꽃 모양 그리고 이게 원형 모양 갈수록 여기가 좀 더 무겁다고 느껴지고 그리고 확실히 여기보다 여기가 맛이 더 진하다고 느껴졌어요. 여기 같은 경우는 되게 맛이 연한 느낌인데 얘는 약간 모양도 잘 잡혀있고 딱 그 무게감이 느껴진다 그래야 되나? 아이스크림에서? 그래서 약간 좀 더 진한 느낌의 맛이 났던 것 같아요.
음, 이쪽으로 갈수록 좀 더 진하고 무거운 그런 느낌이세요. 음.
차차님은 어떠신가요?
아까 전에 먹어봤을 때는 요 첫 번째 게 좀 가볍다, 싱겁다라는 느낌이 살짝 들긴 했었는데 사실 두 번째 거랑 세 번째 거는 크게 차이는 잘 모르겠고 첫 번째 거는 확연히 좀 가볍다는 느낌이 드는데 어, 먹다 보니까 오히려 요 일 번이 오히려 더 매력이 있는 것 같아요. 계속 먹기에는 좀 많이 먹기에는 오히려 요런 건 좀 부담스러울 수 있다는 느낌이고
음.
음,
일 번 같은 경우는 많이 먹고 싶다, 계속 먹고 싶다, 매력이 있다.
음.
싱겁긴 한데 먹다 보면은 그런 것도 익숙해지는 것 같아가지고 이 번, 삼 번에 비해서 싱겁다는 거지 일 번만 단순하게 먹었을 때는 충분히 그 매력을 가지고 있는 것 같아요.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.
바디감이 느껴지세요? 다른 게 많이 느껴지시면은 제가 이 내용을 넣을 거고, 정말로 막 그렇게 많이 안 느껴지는데 굳이 억지로 하실 거면은 안 넣을 거거든요. 근데 지금 많이 많이 나요.
좀 더 얘가 무겁다는 느낌은 확실히 있어요. 네, 좀 느껴져요.
이 번, 삼 번 같은 경우 아무래도 좀 일 번에 비해서는 버터향 느낌이 살짝 무거운 느낌이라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버터향 느낌이 살짝 나는 것 같아요.
뭉쳐진 느낌. 음.
어, 이쪽 원형이랑 꽃 모양 쪽으로 드시는 게 좀 더 임팩트 있게 좀 세게 치는 묵직한 그런 느낌이 있긴 한데, 그게 좀 강하다 보니까 다 드시기에는 조금 라이트한 그런 느낌 쪽이 더 좋게 느껴지신다는 거죠.
음, 맞아요, 맞아요.
물론 뭐 다 개인마다 다 예, 호불호가 있는 거니까 기호에 따라서 다를 거고, 원료들도 이제 사실 지금은 우유듬뿍 아이스크림이라는 재료를 이용해서 보여드리고 있으니까 이런 반응이 나오겠지만, 또 다른 재료를 썼을 때는 이쪽이 더 예, 좋으실 수도 있고 그런 차이들은 충분히 있을 수 있겠죠.
취향에 따라서 맞아요. 음.
일 번 아이스크림 같은 경우는 입으로 이렇게 먹을, 먹고 싶은 느낌? 그리고 이 번, 삼 번 같은 경우는 스푼으로 퍼먹어야 될 것 같은 느낌?
아, 음.
음.
약간 그런 차이도 있는 것 같아요.
아, 맞아, 맞아, 맞아. 콘으로 먹기 편하고 여기는 약간 이렇게 해서 먹어야 될 것 같고.
음. 그래서 별 모양이랑 네, 꽃 모양, 원형까지 해서 이렇게 같은 재료로도 맛 차이가 느껴질 수 있다는 거를 조금 예, 보여드리고 싶어가지고 뭐 좀 준비를 해봤습니다.